소상공인의 행복과 성공을 위한 프로젝트 시즌5 소행성 탐사대 탐사대장 김상섭입니다.
부대장 최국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충북 최남단에 위치한 영동에 와 있거든요.
예. 아, 그렇습니다.
영동하면 생각하는 게 뭐 있어요? 영동, 국악, 와인.
국악 그리고 와인. 아, 대단한 곳이죠, 정말.
예, 이게 제2의 나폴리라는 데. 와인하면 원래 유명한 데가 어디예요? 세계적으로 프랑스 아니에요?
프랑스. 아, 그렇죠.
프랑스에 버금가는 데가 바로 영동이에요.
역시 대장님이나 많이 하시네요. 예.
예, 저는 예.
자, 이렇게 운전하면서 영동을 이렇게 오는데, 아, 가로수길이 있더라고요.
예.
근데 가로수길이 감나무로 돼 있더라고.
아, 운전하면서 그 감나무지 보여요?
아, 당연하죠. 아니, 제가 그럼 뭐 리포터 생활이 몇 년인데 다 알죠. 아무튼 감나무를 딱 보면서 어떤 지역을 오는데 입맛이 다시는 거는 또 처음이에요.
예. 영동하면 또 전통시장이 유명합니다.
아, 그럼요.
그래서 오늘 또 특별한 우리 송각헌 상인회장님을 모시고 자세한 내용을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쪽으로.
안녕하십니까.
예.
아, 반갑습니다. 아유, 멋지시네요.
네, 우리
감사합니다.
네.
송각헌 회장님 원래 멋지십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영동 전통시장 상인회장 송각헌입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
보고 하세요. <laughs>
예, 오늘 송각헌 회장님께서 많은 걸 준비하셨어요. 예, 많은 걸.
정말요? 예.
코로나19 때 모든 사람들이 힘들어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하실 말씀이 많으시답니다. 뭐 준비하고 있는 거 계세요?
네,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오늘은 좀 약간 연설 형식의.
그렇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영동 전통시장 상인회장 송각헌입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 국민 여러분 모두가 걱정과 우려로 전통시장을 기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영동 전통시장에서는 주 3회에 걸쳐 시장 전체의 방역과 소독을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 영동 전통시장에서는 코로나19 확정자가 지금까지 한 분도 안 나오셨습니다. 이 청정한 영동 전통시장으로 많이 놀러 오세요. 오실 때는 마스크 꼭 쓰시고 손 소독은 필수입니다. 코로나19 꼭 극복합시다. 감사합니다.
굉장한 담화문 발표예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우리가 힘차게 화이팅을 외치면서 영동 전통시장을 하나하나 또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동 전통시장으로 출발! 가자고. 이쪽에, 이쪽. 회장님 이쪽에.
이쪽으로?
이쪽에, 이쪽으로.
갑시다.
야, 예전에는 야, 진짜 보고 하시니까 깔끔하잖아. 이 영동시장 안에 새우젓집이 굉장히 유명한 데가 있어요.
네. 네. 아, 진짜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유명한 거야?
바로 이 집이거든?
네.
예, 남들하고 틀려. 한번 들어가 보자고.
아, 진짜?
예.
아니, 새우젓이 뭐 다 똑같지 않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 새우젓이 다 그 유명한 새우젓이? 네.
예, 예.
아, 여기는 뭐 이렇게 새우젓만 파는 곳인가요, 그러면?
아닙니다. 새우젓을 비롯해서 저희 집에서 판매하는 젓갈 종류가 한 40여 가지 정도 됩니다.
젓갈 종류만 40여 가지가 돼요?
새우젓 종류만 해도 한 10가지 정도 돼요.
새우젓만?
예.
새우 종류가 그렇게 많았나요?
여기 새우젓이 유명한 뭐 노하우라도 있어요?
있죠.
영동에 귀농을 해서 농사에 실패하고 이 새우젓 장사를 해본다고 할 때 이것을 가르쳐 주신 분이 계세요.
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물타고 미원탄 새우젓은 화학조미료죠.
네.
전국에 어디나 가서 돈 주고 살 수 있지만 그런 것을 섞지 않은 새우젓은 돈 주고 소비자들이 사고 싶어도 못 산다.
네.
그래서 힘들지만 그 길을 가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새우젓하고 다른 게 뭐냐면 요거는 이제 지역에 마트에서 판매하는 새우젓이고요.
아.
저희 거 이 새우젓인데 이렇게 보면은 몰라요. 이렇게 뒤집어 보면 알아요.
뒤집어 보면.
야는 출렁출렁하죠.
예.
예.
이것도 출렁출렁하고
이건 아닌데?
어.
새우 함량이 이런 거는 한 30%밖에 안 되고 요건 한 40%밖에 안 돼요.
예.
근데 저희 거는 그대로 있죠.
예. 오. 꽉 차 있네요.
이거 왜 그러냐면 새우젓의 원료는 새우하고 소금으로만 만드는 거예요.
예. 음.
근데 이렇게 국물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아.
정상적인 새우젓은 이렇게 국물이 없어요.
음.
이게
아, 그럼 이런 화학 조미료가 들어가면은 양을 늘리는구나.
물로 양을 늘린 거고.
이게 새우젓을 꽉 담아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아.
예.
물을 안 타서.
물을 안 타서.
한번 다 열어보세요.
야, 이것도.
예. 다 한번 점검 한번 해보세요.
그러네.
예.
보니까 그냥 바로 그냥 알겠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 새우젓이라는 얘기네.
네.
예, 예.
그러면은 몇 년간 숙성시킨 거예요, 여기서는?
제가 이거 업을 한 지가 영동에 와서 7년이 됐는데 처음에는 안 팔려서 애물단지였어요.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애물단지였는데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3년 지나고 7년 지나다 보니까 우리 된장이 숙성되고 간장이 숙성되듯이 새우젓도 숙성이 되니까 뭘 첨가를 안 하니까 아주 그 깊은 맛이 나더라고요.
네. 아, 이게 그러면 숙성을 시키려고 시킨 게 아니라 안 팔리다 보니까 그냥 놔두다 보니까 노하우가 자동으로 생긴 거예요?
지금 그게 보물이 돼 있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새우젓은 여러 종류에 들어가잖아요. 뭐 김치라든지 뭐 찌개 끓이는. 근데 지금 이 새우젓 맛을 볼 수가 있을까요?
아, 맛을 볼 수 있죠.
아, 먹을 복 있어 우리가.
아, 진짜.
자, 유명한 새우 한번 맛을 좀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저 어디로 가야 돼요?
저 앞에 보면 우리 시식할 수 있는
예.
네.
공간이 있으니까.
아, 체험센터.
아, 저쪽으로?
예, 한번 그렇지. 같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유, 진짜 가져가고 싶다, 진짜.
7년 숙성된 새우젓으로 지금 저 겉절이를 만드신다는 거예요?
7년 숙성된 새우젓하고
아.
예.
네.
6년 숙성된 액젓하고.
액젓하고 같이
예. 이거 양념장은 고춧가루가 불어야 되니까.
와, 이거 바로바로 이렇게 겉절이를 해가지고 7년 된 새우젓으로 먹는 이 겉절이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진짜.
새우젓과. 그러니까 신선하고.
야, 와, 정말 우리 영동 전통시장에 와가지고 진짜 소중한 경험을 하네요, 제가.
제가 그리고 충북에 1호 김치 제조사 1급을 보유한 사람입니다.
예.
야, 1호.
아, 그래요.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사장님 그러면 이렇게 새우젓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이쪽 영동에서는 뭐 일단 1등이실 것 같은데 연매출이 어느 정도 됐어요?
작년 기준으로 한 2억 정도 됩니다.
오, 새우젓으로.
새우젓 하나로.
예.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네요. 바로바로 그냥 묻혀버리네요.
예, 이거는 그 겉절이기 때문에. 예.
그러면 이 배추는 몇 년 숙성? 아, 그건 아닌가? 올해 거죠? 신선한 거.
배추는 어제 저녁에 절여놓은 겁니다.
어제 저녁에 절여놓은
아, 예, 예.
예.
거.
다른 것도 필요 없네요. 그냥 배추랑 새우젓 이렇게만 버무려도 그냥 바로 맛있는 겉절이가 되는 거네요.
예. 그러면, 예.
지금 색깔도 이쁘네.
어우, 부추 들어가고.
석박지에는 부추가 들어가야.
예. 부추가 또 건강에 좋지 않습니까, 남자한테도.
아, 그럼요.
예.
남자의 힘이죠, 부추는.
아, 보기만 해도 그냥 침이 그냥 어우.
그러면 이거 겉절이를 만든 다음에 이거 뭘로 다 맛을 볼 수 있을까요? 그냥 먹으면 조금.
아, 배추김치 하면 또 수육이죠.
아, 수육!
수육하고.
수육!
예.
야, 벌써 기대가 되네.
야, 이거 예, 요 말씀 안 하셨으면 어쩔 뻔했나 그랬어요.
저쪽에 보면 우리 저 남동김치 명인 김영희 선생님한테 전수받은 거예요.
예.
예.
아, 그래요.
근데 보통 겉절이에 이렇게 새우젓이 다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는 것도 있잖아요?
들어가죠.
다 들어가요?
예. 새우젓이 안 들어가면 안고 없는 찐빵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 배추 김치에는 무조건 새우젓 필수다.
예.
거기다가 이제 각 지역 특산물 같은 거, 뭐 새우젓
예.
굴도 들어가고, 예, 굴도 들어가고,
말고 들어가는 거 있죠, 그죠? 젓갈 종류.
근데 보통 이렇게 새우젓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특유의 젓갈 냄새가 좀 나잖아요.
예.
근데 어떻게 그 냄새는 이 새우젓은 안 나나요?
버무려 치면 새우젓이 냄새가 안 나면 새우젓이 아니죠.
아, 새우젓 냄새가 나야 되는 건가요?
예, 예, 예. 그런데 기분 좋은 냄새.
그 기분 좋은 냄새를 어떻게 내시는 거예요, 그러면?
뭐 비법은 다른 거 없어요. 신안에서 경매를 통해서 오면 다른 것을 첨가하지 않고 그대로 숙성시키면 최고 맛있는 새우젓이 됩니다.
예.
이제 거의 완성된 것 같은데요?
예, 예, 하나.
예. 한번 맛을 보도록.
우리, 예.
예.
대장님 먼저 드리고, 예.
오, 진짜 맛있어.
해보니까 7년 7년 하네.
오.
7년 7년. 숙성 7년. 간이 딱 됐네.
간이 됐습니까?
야, 밥 한 숟갈에 수육 딱 이렇게 얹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와.
고기 반찬, 고기 반찬, 고기 반찬이 나는 좋아. 고기 반찬, 고기 반찬, 고기 반찬이 나는 좋아. 아무리 노래가 좋아도, 아무리 음악이 좋아도 라면만 먹고는 못 살아. 든든해야 노래라지. 고기 반찬.
한번 먹어보자. 일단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야, 진짜 그렇죠. 수육에는 뭐 겉절이죠.
아, 난 외국에서 유학을 오래 갔다 와서 나
아, 왜 이렇게 젓가락질을 잘 못해?
외국 생활 오래 해서 그래요. 아,
포크 생활을 많이 했구나.
아니, 증평 토백이가 뭘 외국 사람.
외국 생활 오래 해서 그래. 야, 겉절이하고 꼭 먹어봐요.
아, 예. 아, 이거죠. 그렇지. 아, 이거죠.
아우, 이거 맛이야.
아. 야, 이 겉절이 때문에 또 수육이 더 빛이 나네, 아주 그냥. 진짜 입안에서 살살 녹는다는 게 바로 이거네, 진짜. 근데 이거는 그러면 영동에 사시는 분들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아니죠. 전국에 있는 분들 다 드실 수 있죠.
아, 그럼 택배가 가능한 거야?
어떠세요?
예, 택배 다 갑니다.
택배. 아, 택배요. 1년 숙성된 새우젓. 우리가 이제 맛은 봤잖아요. 증명은 됐어.
그러면 새우젓을 어떻게 저장하고 어떻게 만들어지는 과정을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아, 볼 수 있죠.
아, 죄송한데 다 저 씹고 얘기하세요.
예.
아니, 이건 급해. 왜냐면 우리는 또 소비자 입장에서 확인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아, 검증이 필요하죠.
검증이 필요하죠. 그래야지 소비자들에게 이렇게 좋습니다라고 우리가 또 간접적으로 또 설명을 해야 되니까.
아, 숙성하는 장소가 또 따로 있군요.
예, 토굴이 따로 있습니다. 산속에 있는 토굴인데,
예. 오, 토굴?
아, 그러면 그 토굴에 대해서도 거기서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예, 토굴 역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 먹는데 정신을 팔리면 안 돼요.
예.
먼저 새우젓을 증명을 하면 우리가 가보도록 하자고.
아유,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요.
확인해 봐야죠. 이거는 진짜 확인해 봐야죠. 진짜인가 사실인가.
가시죠, 그러면.
야, 갑시다.
가자고, 그러니까.
그냥 알아.
가만히 있어, 이거 먹고.
진짜 맛있네.
아, 드시고 와세요.
아, 이거니까 하나 더 먹자고. 응? 그래서 하나 더 먹어.
언제 갈 거예요?
아니, 이거 하나 더 씹으면서 하자고.
자, 토굴로 출발!
일단 먼저 가 있으라고.
아, 가자고 좀.
아니, 먼저 가 있으라고. 이거 먹어.
그만 좀 드세요.
가시죠.
아, 이걸 가져가고.
아, 여기가 토굴이구나.
예, 예, 이쪽이 토굴입니다.
아, 저게 보물창고네, 완전히.
예, 예.
아, 이거 뭐야, 지하 벙커야, 뭐야? 야, 거의 요새 같은데?
옛날에는 뭘로 다, 옛날에 어떤 거 있었어요, 이 토굴이?
여기가 저 아픔의 상처가 있는 곳인데요. 한 100년 전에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들이 강제징용을 끌려오셔서 손으로 판 그런 토굴입니다.
예.
용도는 무기고를 만들기 위해서. 예, 일제시대 때.
아, 그렇구나.
아,
예.
옛날에 일제시대 무기고였는데 지금은 새우젓 숙성한 토굴로 사용하신다.
예. 예, 맞습니다.
예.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자,
어찌됐건 이제 새우젓이 사장님의 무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강력한 무기입니다.
예.
여유 되시면 이렇게 번호키로 바꾸시죠. 오, 여기?
자, 여기가 토굴인데요. 그럼 이게 전부 다 이게 새우젓 저장고라는 얘기죠?
새우젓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멸치젓, 갈치젓, 황석어젓, 또 새우 종류도 북새우, 참새우, 그다음에 중화젓, 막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1년 된 것도 있고, 뭐 3년, 5년, 7년 된 것도
그렇죠. 예. 예, 예,
네.
있네요.
아, 그럼 여기가 이제 토굴이고, 여기 있는 건 뭐야, 이거는?
예. 예. 아, 요거는 이제 그 멸치젓이에요.
멸치젓. 아, 그럼 이건 왜 여기다 놨어요?
멸치죠.
아, 요거는 이제 지금 대기. 여기가 포화 상태라.
대기.
아, 들어가려고 줄 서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자, 그럼 우리가 빨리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아, 이거.
예, 예, 예.
할게요. 예.
문을 또 하나 더 열어야 돼요.
아, 역시 보물창고라 문이 많네.
예.
자, 들어가시죠.
오!
어우, 좋아. 야, 싸늘한데,
오!
예.
싸늘해요.
지금 현재 이제 온도가 13도, 1년, 예, 겨울에도 13도, 여름에도 13도.
예. 13도.
이야.
그러니까 항상 일정하게 13도네요.
예.
그러면 이게 보여줄 게 지금 새우젓 몇 년 된 거예요?
이건 올해 들어온 겁니다.
올해 그러면 1년 된 거네?
오래. 예.
햇젓.
했죠?
여기 써 있네요.
예, 이제 여기 2020년 9월 18일 날 들어왔어요.
예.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확실히 이게 오래 들어온 거다 보니까 색깔이 뭐라 그럴까, 원래 분홍색 이렇잖아. 이거 그냥 누르스름하네요.
깔끔하죠, 이거는. 아주 생생하죠.
새우젓하고 7년 숙성된 새우젓 맛을 한번.
예.
우리 부대장이 또 미각이 살아 있어갖고, 이야.
예, 이게 저 올해 햇젓입니다.
이게 올해 거.
네.
예, 한번 맛을.
예.
예, 부대장, 예, 예.
부대장부터 줄까요? 그래도
미각이 살아, 아니, 미각이 살아있는 부대장.
아니, 장유유서잖아.
아니, 저는 나이가 먹어서 미각을 잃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죠?
아, 먹어봐요. 짜지.
자,
짜야 새우젓이지.
짜네.
아, 이거 좀 너무 짜죠, 이게.
이게 지금 오래된, 지금 숙달이 안 된, 아직 덜 숙성된,
네, 햇젓. 네, 햇젓.
아우, 이거 왜 먹어보라고 그런 거예요?
햇새우젓. 야, 그러면 이제 봤으니까, 그러면 사장님 7년 된 걸 한번 먹어보자.
네, 보여드릴게요.
아니, 그냥 바로 7년 된 거 먹으면 되지, 이거.
예, 7년 된 거. 자, 이것은 7년 숙성된 새우젓이라는 얘기죠.
예, 예, 이게 2014년도
야.
예.
야.
10월 20일 날 들어온 새우젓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 숙성되면 더 짜지 않을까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아까 저거 되게 짰는데.
냄새부터가 다르죠?
예.
아니, 사장님, 숙성이 되면 될수록 더 짠 거예요?
예. 일단 혀가 말해줍니다.
왜 자꾸 이렇게 안 가르쳐 주세요, 물어보면.
아, 혀가 말해준다니까.
뭘. 우와, 일단 보기만 해도 정말 뭐라 그럴까. 깊이가 느껴집니다. 예, 연륜이.
7년 숙성된 새우젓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하고
오, 그냥 바로바로 팍팍 드시네. 맛이 어때요?
새우젓 맛이야.
뭐야, 그게.
아까는 그냥 무조건 짰잖아요.
예.
근데 이게 숙성된 그 새우젓 그 맛은 약간 발효된 느낌?
이거 아까 거보다 덜 짠데?
전혀 다르죠.
응. 그러니까 숙성이 필요한가 봐. 시간이 지날수록.
아, 신기하다.
응.
그러네.
예.
이거 아까 그 겉절이를 만들었던 그 새우젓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7년. 야, 역시 3개월 덜 된 그 새우젓은 그냥 짠맛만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오묘하게 약간 좀 발효된 그런 그 새우젓 맛이 납니다.
예. 이거 짜도
예.
깊은 깊은 맛이 나죠.
맛있게 짠. 예, 예.
그렇지. 역시 시간이 지날수록 야, 숙성된 게 지금 표시가 나.
예. 예.
그럼 사장님, 이 새우젓 말고 다른 젓갈은 또 어떤 걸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제 뭐 여러 가지 젓갈이 있지만 지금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젓새우 종류가 많이 안 잡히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한 2년 전서부터 중화젓이라는 것을 갖다가 숙성을 시키고 있는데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실래요?
예, 한번, 예, 중화젓 좀 맛 좀 한번.
중화젓이 뭐예요?
대하 알죠? 대하.
예, 대하.
대하보다 작은 게 중화입니다.
아, 그래서 병원도 소아과가 있는 거야.
아, 소중대. 그만해요.
예, 알았습니다.
알았으니까.
예. 이게 그 중화젓이에요? 이거는 얼마큼 숙성된 거예요?
지금 요거는 올해 들어온 거고 올해 7월 달에 들어온 거예요.
2년?
7월에 들어왔네.
야, 벌써 비주얼이 중화네. 야, 이거는 새로운 경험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부대장이.
아우.
우리가 잘못했어. 올 때 공깃밥 하나 갖고 왔어야 돼요.
왜? 그러니까요.
먹을래니까.
딴 집에 가면 새우젓 값 비싸다고 부위별로 줘요. 근데 이거는 통마리로 한번
야, 한번 먹어, 부대장님 한번.
그러네. 이거 새우, 아니, 이걸 뭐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이게.
예, 한번.
대장님은 두 마리 줄까?
아니, 이걸 통째로 다 먹어요?
아니, 아니야. 맛만 봐야지.
맛만 보세요.
맛만
그거를 알 수도 없. 이것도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어요. 우리 새우 먹을 줄 안 먹어봤어요? 이렇게 까서 살을 먹어야지.
봐. 살을 접서. 이게 중화죠.
아, 이게, 아니,
이거 이렇게 까서.
네.
예, 이거 제가 할게요.
어때요?
짜네.
<laughs> 짜지.
근데 식감이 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아니, 우리가 아무리 방송이지만 이거 원래 짠 게 맞잖아요, 그죠?
맞지, 맞지.
원래 짜야 되는 거죠?
안 짜면 젖이 아니지.
엄청 짜요!
이거는 우리가 육젓이 가장 비싸잖아요.
예.
육젓을 드시는 이유가 김장을 왜 담냐면 요 살이 많아서 담는데 내가 그래서 살을 한번 벗겨보라고 한 거예요.
칠륜수산 새우젓하고 또 중화젓까지 이렇게 이제 맛을 봤는데, 근데 이게 이 저장하는 방법이 특이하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요.
그죠?
이거 뭐 특별히 이렇게 뭐 냉방 방식 뭐 이런 게 없는 거예요?
남달라.
그냥 자연적으로.
여기는 자연으로 탈취도 되고 여름에는 냉장고 역할을 하고 겨울에는 온장고 역할을 해요.
온장고. 그러니까 자연의 섭리가 되는 거지.
예.
아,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게 저는 잘 몰라서 그런데 중화젓은 어디에 사용돼요?
김치 담는데.
이것도.
김치 담글 때도 이게 들어가?
예, 이걸 갈아서. 이게 원래는 요 충청도에서는 이걸 몰랐는데요.
갈아서? 예.
남도 지방에 가면 그 바닷가에 있는 분들이 그분들만 드시던 거예요. 그거를 2년 전서부터 제가 가지고 와서 여기서 숙성을 시키는 거예요.
그럼 중화젓이랑 보통 새우젓이랑 그 차이가 뭐예요, 그러면?
이게 가격이 훨씬 싸죠.
아, 저렴하고?
아, 새우젓보다 이게 싸요.
예, 맛은 더 좋고.
야, 크기도 더 큰데 더 싸다고.
예, 예, 예.
맛은 더 좋다고? 그럼 다 이걸로 먹겠네요, 그러면.
근데 이 맛을 아는 사람들만 먹어요. 이렇게 통으로 김치를 못 담으니까 이제 저희가 방법을 가르쳐주고 이걸 갈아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진짜?
예, 예, 예.
지역별로 다 틀리잖아. 굴 넣는 데도 있고 멸치만 넣는 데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또 새우젓 다음에 또 대박 나실 것 같아요, 사장님 또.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그럼 코로나19에도 이렇게 힘드신데 기를 넣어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새우젓, 중화젓 대박 나세요!
대박 나세요!
화이팅! 어허허, 시방꾼김.
이거 뭐야?
시방꾼김이 뭔지 알아?
모르죠? 이게 뭐예요?
난 모르겠는데.
시방꾼김이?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사장님, 시방꾼김이 뭐예요?
제가 이 자리에서 한 20년 가까이 지금 장사를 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는 초창기에 즉석 구운 김, 여기도 그런 식으로 해놨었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즉석 구운 김이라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항상 나는 저렇게 정확하게 좀 양심껏 그걸 해놨는데 그 당시에 어르신들이 한 20년 전에 어르신들이 하는 말씀이 시방 꾼김, 시방 꾼 거 10명 중에 7, 8명은 그래 말씀을 하시는 거야.
아, 시방꾼김 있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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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지금 시방꾼김이요? 이렇게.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
아, 그래서 손님들이 이게 져준 이름이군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요.
시방이라는 게 그 사투리잖아요.
그렇죠.
예.
지금.
<laughs> 예, 지금,
아, 그 시방이구나. 그래서 시방꽁김이네요.
그래서 지금 이 건어물집에서 이게 제일 유명한 거예요. 지금 시방꾼김이.
예, 그래서 지금 20년 넘게 이 자리에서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요, 사장님, 즉석 구이김과 시방꾼김이 옛날에는 들기름하고 막 이렇게 구웠잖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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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기름.
그죠?
네.
예.
지금 이것도 들기름에다 구운 거예요?
저희 집에서는 들기름과 참기름, 우리 시골에서 나오는 거, 예?
예. 예. 예.
재료를 즉석에서 제가 깨끗이 닦아 방앗간에 의뢰해 가공해서 그래 우리가 여기다가 바르고 즉석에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안에 기계가 있는가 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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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기계가 있어서
그럼 들기름이랑 참기름을 두 개 다 쓴다는 얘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혼합해서.
동네 사람끼리 먹는 김이라서 원칙을 지키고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야, 아니 저는 들기름이랑 참기름을 섞는 거는 또 처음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명물이 된 거지. 저도 그러네요.
예, 예, 예.
오, 그럼 무슨 맛이야?
그 한번 드셔보실래요? 그래, 예, 예.
이거 살짝, 예, 한번 맛을.
그 명절 때 우리 가족들이 이제 자식들이 이제 그냥 쉬러 오면은 한번 먹어보고 맛있다고 대량 구매하는 현상도 많이 나타난다.
예.
그래요. 가면서 이 시방꽁김의 맛이 어떤가?
어.
예, 예, 예.
예.
예, 한번 봐야 되겠네.
예.
아우, 시방 맛이 어때요?
예.
응?
<laughs> 예,
어우, 진짜 맛있다, 시방.
지방이 아니라 시방.
예.
시방, 시방.
시방. <laughs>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예, 예.
아, 이게 짜지도 않고 고소하면서, 그러니까 들기름이랑 참기름 맛이 동시에 나네요.
예, 예.
이렇게 먹으면 들기름 맛 난다고? 이렇게 먹으면 참기름 맛 나네. 야, 진짜 고소하네.
여기서는 다 지방 사람들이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이기 때문에 먹는 사람이 재구매 확률을 꼭 약속을 지키기 때문에 원칙 안 지키면 시골에서 장사를 안 된다.
야, 그러면 이게 좀 다른 즉석 구이 김보다 비싸요?
똑같은 하는데 저 품질을 갖다가 월등하게 높여놨죠. 1년이든 2년 후에 오시더라도 그 맛을 느끼게끔 흘러가는 장사가 아니고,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만 20년 넘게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동 전통시장에
아, 예.
예.
시방 구운김이라고 이 집이 건어물집이 명물집이 된 거야.
아, 예. 아, 맞습니다.
예.
아,
근데 발음을 조금 조심스럽게 해야 될 필요는 있어요.
뭐예요?
시방꾼김이. 예.
시방꾼김.
앞에 너무 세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요?
예.
더욱 건강하시고 더 대박나시기를 저희들이 소행성 탐사대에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대박나세요! 화이팅! 자, 가자고 우리도.
아유, 많이 파세요.
<laughs> 예, 예, 예.
네. 뭐 여기 영동 전통시장에는 없는 게 없어.
이게 시장의 묘미 아니겠어요?
다 있어 다.
그럼요. 예.
야, 그냥 지나칠 수 없잖아.
야, 이거 봐. 어?
옛날 통닭.
예. 그렇습니다.
아, 참에. 안녕하세요. 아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아유, 이쁘게 이렇게 다 누워있네.
오.
예, 예.
그러니까, 예. 아우, 자세가 아주 그냥 제대로 돼 있는데요.
기름을 좋은 거 쓰시는가 봐.
예, 맞습니다. 예.
노릇노릇해요.
근데 저는 지금 궁금한 게
예.
예.
옛날 통닭이라고 하면 어떤 걸 옛날 통닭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옛날에 이제 그 어렸을 때, 제가 어렸을 때 그 아버지가 사오시던 종이 봉투에 넣어가지고,
예.
저기 노란
아,
예.
봉투에다가, 예.
예, 아빠 기다리면서, 예.
예.
옛날 통닭이 좀 쌀 것 같은데 기존 통닭보다는 뭐 많이.
많이 저렴하죠.
아, 많이 저렴해요?
예, 예.
왜 저렴한 거예요?
옛날 통닭이다 보니까 옛날에 그 추억을 생각해서 좀 싸게 공급할 수
예. 예.
그렇죠.
있는.
왜냐면 유통
예.
아, 예.
과정을 지키고 이제 중간에 쓸데없는 그 광고라든가 다 빠지는 거지.
예.
그럼 후라이드 한 마리 얼마인데요?
한 마리에 7,000원, 두 마리는 12,000원 받고 있습니다.
아, 싸네.
이야.
두 마리 12,000원이요?
예.
한 마리 가격이네.
그럼 5,500원 꼴.
이야.
옛날통닭 사장님만의 어떤 비법 뭐 이런 게 있나요 혹시?
어우, 있죠.
뭐가 있을까요?
예. 좀 바삭바삭한, 예.
바삭바삭하게. 아, 보통
예. 그리고 기름도 좀 자주 갈고. 예.
자주 갈고.
옛날 통닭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습니까 혹시?
이거는 그냥 혼자 할 수 있으니까.
네. 뭐 이렇게 특별한 계기는 아니네요.
예.
<laughs>
요즘은 다 우리 소상공인 분들이 이제 코로나19 때 힘드시잖아요.
네.
예.
타격을 좀 여기 옛날 통닭은 안 받으세요?
그래도 조금 있죠. 예.
아, 근데 지금 배달은 안 하시는 거고.
타기. 예, 배달 안 하고.
아, 요즘에
판매만.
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배달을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안 하시는구나.
네.
그럼 직접 가게는 혼자 운영을 하시는 거예요?
예. 애기 엄마는 뭐 코로나 때문에 애들이 다 집에 있으니까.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아, 그래도 사장님 혼자 하셔도 충분하시다고.
아이고.
예.
예.
아니, 사모님이 지금 참 아무래도 진짜 코로나 때문에 예전보다는 조금 또 힘드실 거 아닙니까? 또 자녀 교육도 해야 되고.
예. 예.
사모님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영상 편지로.
우리 애기 엄마가 이제 베트남에서
아, 베트남
아,
예,
분이세요?
그러세요? 예.
예.
왔는데, 여보 사랑합니다. 너무 잘해줘서. 애들도 잘 봐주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맛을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럼요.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 잘 드시네요, 오늘.
예. 예, 예.
아, 예, 옵니다, 이제. 아이고.
아, 드디어.
이야.
예.
야.
자, 이게 옛날통닭.
예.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일단은, 어우, 냄새부터가 너무 고소하고.
역시 닭은 다리죠.
예, 먹어볼까요? 아유, 형님.
아, 예.
아, 참, 대장님 아주 그냥
아니, 저는 날개를 한번 볼게요. 바삭바삭해. 바삭바삭해.
담백하네.
그게
예. 치킨은 튀겨서 바로 먹어야 또 제맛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생닭으로 튀긴 거라 확실히 맛이, 예, 냉동이야.
아, 생닭으로 튀기신 거예요?
예.
우리가 또 방송만 아니면 치맥 한 잔, 아주 그죠?
아, 뜨거워.
예?
아, 그러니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 정도면 닭이 좀 중닭 정도 되는 거예요?
뭐 호수는 6호, 예.
6호 정도.
그리고 너무 바삭하고, 예.
겉은 바삭하고 속은 좀 부드럽고.
그럼요.
야, 푸석푸석하고 이런 맛이 하나도 없고, 어우, 너무 고소하고 그냥 담백하고 부드럽고.
냉동닭은 약간 좀 푸석푸석하고 생닭은 속이 좀 쫄깃쫄깃하고.
이게 지금 생닭으로 튀긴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죠?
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옛날통닭이 나한테 맞는 것 같아요.
옛날 성격이?
예.
옛날 사람이잖아. 자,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 영동 전통시장 안에 있는 옛날 통닭집 꼭 기억해 주셔갖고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있고 이만하면 따봉입니다.
아우, 예.
예, 많이 들어오세요.
아우, 너무 맛있어요. 옛날통닭 대박 나세요.
대박 나세요!
자, 오늘은 충청북도 최남단 자리 잡고 있는 영동 전통시장을 찾아왔습니다.
네. 아, 예.
아, 어땠어요, 오늘?
아, 일단 코로나19 시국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상인분들이 너무나 활기차 보였고 그리고 후한 인심에 너무나 감동받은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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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 이 시간에도 또 한번 우리가 영동 전통시장을 찾아와서 아직 우리가 가보지 못한 데가 너무 많거든요.
네. 그렇죠.
네, 다음 주에도 계속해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약속드리겠습니다.
소!
소상공인의 행복과 성공을 위한 프로젝트 소행성 탐사대는 계속됩니다.
행! 성!
쭉 퇴근하겠습니다.
쭉!
가시죠.